5월 18일 토요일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18장 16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16절에서 29절 말씀. 오바댜가 가서 아합을 만나 그에게 말하매 아합이 엘리야를 만나러 가다가 엘리야를 볼 때에 아합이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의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들을 따랐음이라. 그런즉 사람을 보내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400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아오게 하소서. 아합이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로 사람을 보내 선지자들을 갈멜산으로 모으니라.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엘리야가 백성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선지자는 나만 홀로 남았으나 바알의 선지자는 450명이로다. 그런즉 송아지 둘을 우리에게 가져오게 하고 그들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붙이지 말며 나도 송아지 한 마리를 잡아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붙이지 않고 너희는 너희의 신을 부르라. 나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니. 이에 불로 응답하는 신 그가 하나님이니라. 백성이 다 대답하되 그 말이 옳도다 하니라. 엘리야가 바알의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많으니 먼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잡고 너희의 신의 이름을 부르라. 그러나 불을 붙이지 말라. 그들이 받은 송아지를 가져다가 잡고 아침부터 낮까지 바알의 이름을 불러 이르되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하나 아무 소리도 없고 아무 응답하는 자도 없으므로 그들이 그 쌓은 제단 위에서 뛰놀더라. 정오에 이르러는 엘리야가 그들을 조롱하여 이르되 큰 소리로 부르라. 그는 신인즉 묵상하고 있는지 혹은 그가 잠깐 나갔는지 혹은 그가 길을 행하는지 혹은 그가 잠이 들어서 깨어야 할 것인지 하매 이에 그들이 큰 소리로 부르고 그들의 규례를 따라 피가 흐르기까지 칼과 창으로 그들의 몸을 상하게 하더라. 이같이 하여 정오가 지났고 그들이 미친 듯이 떠들어 저녁 소제 드릴 때까지 이르렀으나 아무 소리도 없고 응답하는 자나 돌아보는 자가 아무도 없도다.
자, 계속해서 열왕기상 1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로 이스라엘 온 땅이 가뭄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아합도 극히의 너무나 극심한 가뭄 때문에 자신이 직접 우물을 찾아 자신의 병거와 또 마병과 이런 모든 이 생존에 필요한 물을 직접 왕이 찾아 헤맬 만큼 지금 온 이스라엘의 국토가 가뭄으로 고통을 당하는 상황이었다는 것이죠. 그러한 상황 중에 엘리야를 만나게 되니까 지금 바로 이제 16절 말씀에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하고, 17절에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하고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엘리야한테 아합 왕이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 이렇게 자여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정작 이 말씀을 묵상해 보면 이 가뭄을 있게 한 원인 제공자 그리고 가장 잘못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아합입니다. 아합이 바알을 섬기고 그 아버지 때부터 섬겼던 그 죄, 그리고 그것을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고 자신의 때에는 더 많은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 앞에 범죄했던 이런 것들 때문에 그가 가뭄의 고통을 당하고 이제 그러한 상황 속에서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이 바알과 아세라의 제사장들과 바알신과 하나님과의 전면적 대결, 그것을 갈멜산에서 제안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 모든 이 문제의 근원은 아합 자신이죠. 근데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 첫 부분을 16절, 17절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죄인은요, 그리고 우리가 범죄하면서 내가 죄인인 걸 모르고 남을 탓하면서 막 하나님을 원망할 수 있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우리가 아합을 보면서 아합은 참 문제가 많구나 라기보다 우리가 말씀에 나 자신을 비추어 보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이 모든 문제에 나의 죄는 없는지, 나의 문제는 없는지 자기 자신을 살펴보는 영적인 지혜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나의 들보가 없는지, 그리고 이 아합처럼 그냥 무조건 그 모든 문제를 다른 사람, 남 탓, 환경 탓에 두지 마시고 내가 다른 사람을 탓하기 전에 내게 문제가 없는가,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바로 살고 있지 않지 않은가, 나에게 뭔가 문제가 있지 않았을까? 나에게도 이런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이런 관계가, 이런 사건이, 이런 일들이 생기지 않았나? 이렇게 내 자신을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성찰하시고 끊임없이 내 자신을 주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기준으로 바라보시는 우리 행정교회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19절 말씀에 이제 아까 말씀을 드린 것처럼 바알과 아세라신과 하나님과의 대결을 제안하죠. 누가 참신인지를 확인하는 그런 대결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21절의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회중을 향하여 외칩니다. 자, 너희들 어느 때까지 뭐뭐 하려고 하냐? 이제 하나님을 선택하라. 그리고 이제 여기서 우리는 엘리야의 두 가지의 아주 우리가 따라야 할 모습이, 첫 번째는 무엇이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이들에게 선포하고 선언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전제에는 하나님은 참신이다. 하나님은 진정한 나의 주이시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다. 이런 확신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내 안에 그런 확신이 있고 우리가 엘리야처럼 하나님만이 만유의 주, 오직 참 하나님, 참 신이시고 오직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고 오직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우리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런 확신 속에서 우리가 믿지 않는 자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우리가 말씀의 뜻대로 지혜롭게 그들을 이끌어가는 말이든 행동이든 모범을 보이든 그리고 우리가 설득을 하든 하나님의 지혜로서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거룩하게 우리가 실천하고 본을 보이고 그리고 모범을 보이고 때로는 남이 듣기 싫어하지만 그 얘기를 하는, 그 선언을 하는, 그 이야기를 하는, 우리가 때로는 불편한 이야기, 때로는 남이 싫어할 수 있는 이야기도 할 수 있는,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면서 지혜롭게 말씀하시는 우리 행정교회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그리고 또 마지막 21절의 그 내용에 그 엘리야의 이 선언하는 이 장면 속에서, 그 구절 속에서 머뭇머뭇거리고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들은 어떤 상태입니까?
세상에 주는 즐거움과 만족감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머뭇머뭇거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세상에 주는 즐거움만 취하다 보면, 그것만 누리다 보면, 그 쾌락만 가지다 보면 우리의 영혼이 파괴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세상이 주는 탐욕, 세상이 주는 그 물질 만능주의의 세상 가운데 살다 보면 우리의 생각과 가치와 그 모든 윤리적, 도덕적 그 모든 것이 수준 이하로 떨어지게 되고, 참 우리가 인간으로서 사람으로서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이런 행동을 하는 게 맞는가? 우리가 탐욕에 빠지고 우리가 세상의 물질에 심취하고 세상의 것에, 세상의 쾌락에 눌러있게 되면 우리 자신을 파괴하는 일들이 생겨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 머뭇머뭇하는 삶의 자세에서 벗어나 오직 하나님만을 선택하는 삶으로 우리를 향하여 강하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오직 우리가 물질과 하나님을 동일하게 섬길 수 없듯이 오직 하나님만을 첫 번째로, 하나님만을 인생의 제1의 가치로 우리의 삶의 태도, 우리 마음의 그 중심을 바꿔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 보겠습니다. 이제 25절에 대결이 시작됐습니다. 25절부터 29절까지 대결이 시작됐고, 이제 바알과 아세라 신을 향하여 이제 그 제사장들이 800여 명에 가까운 바알의 450, 또 아세라 신을 시키는 400, 대략 800명의 그 제사장들이 막 뛰놀면서 막 제사를 드립니다. 그 바알과 아세라 신을 향하여. 근데 역사가 일어납니까? 안 일어납니까? 역사가 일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자, 헛되죠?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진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본질이 아니기 때문인 것입니다. 제가 저번에도 주일 일부 예배 때 말씀을 드렸지만, 세상은 우리가 가진 그 물질과 세상이 추구하는 그 가치, 이 바알과 아세라 신의 그 특징은 뭐예요? 물질의 성공, 풍요, 이게 물질적인 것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로 하여금 물질과 세상의 쾌락과 나 자신을 위한 나의 성공, 나의 쾌락, 이것이 이제 이 모든 우상신들의 어떤 신앙의 기본이 되어지는데, 그걸 우리가 가진다고 해서 진리를 얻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에게 몇십억, 몇백억이 있다고 해서 그것이 진리가 아니라는 것이죠.
만약에 질병이 생긴다면 어떤 문제가 생기겠습니까? 아니면 그 질병, 그 돈 때문에 여러분의 자녀들이 서로 비논리적인 일로 범죄를 일으키고 자식이 분열하고 싸우고 끔찍한 일들, 더 많은 돈을 얻기 위해서 인간으로서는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한다면, 제가 예전에도 설교드린 어느 권사님이 그 사업을 하시는데 남편이 사업이 안 돼서 맨날 기도를 했답니다. 주님, 이 물질의 문제만, 그래서 물질에 그래서 한동안 해결해 주셔서 한동안 안 보이시던데 갑자기 그 권사님이 나타나셔서 막 울며 하나님 그 물질을 다 걷어가 주시오. 왜냐, 남편이 바람나셨거든요. 그 돈 때문에. 돈이 있다고 해서, 물질이 있다고 해서, 권력이 있다고 해서, 세상에 쾌락이 있다고 해서 그게 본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뛰놀고 기쁘고 쾌락이 있고 즐거움이 있고 해도 그것은 참신이 아니기 때문에, 본질이 아니기 때문에, 진리가 아니기 때문에 아무런 침묵할 수밖에 없는, 허탈할 수밖에 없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수단일 뿐이지 우리의 인생의 진리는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심을 기억하시는 우리 행정교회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인생의 진리는 오직 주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진정한 행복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세상의 것들을 우리에게 유혹하고 머뭇머뭇하게 할지라도 우리가 진리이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진리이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진리이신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룩한 기쁨과 은혜를 누리는 것에 자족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이 거룩한 기쁨과 승리하는 삶을 누리며 또 매일매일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우리를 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